내 조상은 A급이고 너무 조상은 잡신이라가 영가가 떨어져가 영가가 붙는가. 내 조상은 대단하고 너무 조상의 영가가 떨어져가지고 내 조상한테 붙는가. 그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라 캐라. 유튜브에 나가면 단디 들으세요. 잡신이 붙기는 뭐가 붙노? 그러면 내 조상은 최고고 너무 조상은 잡신이가. 아이고 자기한테 붙나 저거 조상한테 붙나. 어째 그래 똑똑노. 나는 막 무식한 소리 하면 헛방을 힙득 디비진다. 진짜. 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반갑습니다.
대보살님, 어떤 신도님이 저한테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예. 응. 뭐를?
명절에 절에서 합동 제사나 합동 차례를 지내잖아요.
응.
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다른 영가랑 같이 이렇게 합동 제사를 지내면 안 좋은 영가가 따라붙을 수 있다고 하면서 반대하시는데 과연 사실인가요?
그럼 하지 마라 그러면. 내 유튜브 나가겠지. 하지 마라 그러면. 어째 그만이 똑똑노. 지하철 옆에 돗자리 깔아라 켜라. 그래서 반풍수같이 고정망치는 거야. 자, 요즘은 전심한 절에 다 올린다. 올리면 절에 올리는 조상이 더 편안하겠지. 집에서 음식 좁게 해가 많이 하기나 작게 하기나 해가. 우리 집 오는 신도들도 이야기 들어보면 절 두 번만 하면 끝나잖아. 절 두 번만 하고 앉아만 시식 뛰내고 우리 먹잖아. 절에서 제사를 지내며 합동 제사를 지내면 스님들이 염불을 너무너무 잘하시지. 우리 절에 스님들이 염불 진짜 잘한대. 스님이 염불도 받지. 조상님이 많은 음식 해놔놓고 그 조상님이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대. 그날 그 영가 조상님이 염불 소리에 극락하는 거야. 나는 깜짝 놀랐다. 우리 절이 스님들이 합동할 적에 염불하는 거 보고 와, 나 놀랬다. 그 음식이 많아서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좋은 염불 받아들고 극락세계 가시는 거, 그거 최고 아이가? 집에서 누가 염불 목탁 뜯어 염불 해주나? 음식에가 절 두 번만 하면 끝나는 거. 그래서 합동 제사를 지내며 우리도 여러 명 갈라면 맛있지. 사람들 우 앉아가 뭐뭐 또 그와가 친구를 사귀는 거야.
우리 산 사람하고 똑같대. 여러 영가들이 오시잖아. 여러 영가들이 오면 거기에서 또 친구로 사귀는 거야. 언니도 사귀고 오빠도 사귀고 동생도 사귀고 친구도 사귄다. 그러면 또 내년에 또 오면 그 친구들 또 온다. 같은 영가들이 또 만난다. 그러면 음식을 해가 우 갈라먹으면 좋겠지. 그런데 어느 신도님이 그러는지 몰라도 내 조상은 A급이고 너무 조상은 잡신이라가 영가가 떨어져가 영가가 붙는가. 내 조상은 대단하고 너무 조상의 영가가 떨어져가지고 내 조상한테 붙는가. 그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라 캐라. 유튜브에 나가면 단디 들으세요. 우리도 소풍을 가며 여러 명 앉아가 네 반찬도 먹고 내 반찬도 먹고 네 밥도 한번 먹고 내 밥도 한번 먹어보고 파티야 파티. 얼마나 좋아. 그 절에서 합동 제사를 지내면 우리 파티대 파티. 이름도 성도 모르는 영가들 만나 그래서 우리 안면 땡기는 거야. 외로운 조상도 친구 만나가 안면 땡기고 좋고 웃고 조상 염불 너무너무, 조상 염불 너무너무 좋잖아. 스님들 염불하는 거 기가 뻥 틀피잖아. 속이 시원하고. 속이 시원할 적에 우리가 속이 시원할 적에 조상님도 속이 시원하거든. 어디 가가 그런 염불 들어볼 끼고 집에서 제사 지내면 어느 누가 염불 소리 들어볼 끼고 절 두 번만 하고 심하이지. 염불 소리 듣제. 그 영가들 와가 친구들 만나가 과일이고 뭐시고 상다리가 빠지도록 음식을 해가 이것저것 다 잡숫고 파티 열고 기분 좋고 내 자손들을 봐가 좋고 내 후손들 만나가 좋고 재 지내줘서 좋고 잡숫고 가실 적에는 서로 빠이빠이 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납시다. 우리 추석에 또 만납시다. 설에 만납시다. 우리 내년에 만납시다. 그러잖아. 잡신이 붙기는 뭐가 붙노? 그러면 내 조상은 최고고 너무 조상은 잡신이가. 아이고 자기한테 붙나 저거 조상한테 붙나 어째 그래 똑똑노. 나는 막 무식한 소리 하면 헛바가 히뜩 디비진다. 진짜 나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디비진대. 또 이런 사람은 또 군소리 잘한대. 아이고 내가 추석에도 지내야지 설에도 지내야지. 옷에는 추석 거는 없애봐도 된다 하더라. 명절 거는. 옷에는 설 8월에는 안 지내도 된단다. 기제사만 지내면 된단다. 이래서 하는 사람 또 더러 많거든. 그래 시부리지 말고 조상 섭섭하게 하지 말고 기분 좋게 절에서 합동으로 지내주면 너무 좋은 거 아이가? 이게 우리 파티야 파티. 파티. 어느 자손이 이렇게 좋은 염불 소리 듣고 이렇게 제사를 지내주는 싶어 고맙지. 그거는 몰라서 그렇다. 부디 부디 부탁한다. 어떤 사람은 점치로 이란다. 아우 나는 절에서 지내고 싶는데요.
우리 시어머니가 옛날 짓을 한다 그러니라. 우리 시어머니가 내 죽을 때가 아니라 절에 올리지 마라 한다 그러니라. 시아버지를. 시어머니가 두 다리를 못 서는데 며느리도 돈 벌러 댕기고 아들도 돈 벌러 댕기고 손지도 돈 벌러 댕기고, 그래서 우리 산왕사에 재지내는 보고 놀랬다 그다 놀랬다. 그래서 시어머니, 시아버지, 시할매, 시할머니, 시할아버지, 저거 시아버지, 어머요 절에서 지냅시다. 그러니까네 내 죽을 때까지 지내지 마라 하면서 음식도 또 많이 하면 절단 안 난다. 음식도 짧게 해야 되고 그렇게 간섭을 많이 한단다. 그래 신랑이 엄마 말 절대 말고 절에 하자. 당신도 고생 덜하고 당신도 직장 다녀야 되고 엄마도 돌아가시며 절에서 지내고, 자기 신랑이 스님들 염불도 너무 잘하고 음식도 많이 하고 참 좋대 그더란다. 그런다. 그러고 이런 것도 있대. 제사 지낼 때 하염없이 눈물 나거든. 막 우는 사람 있어. 우는 사람이 저거 조상이 실리가 울거든. 저거 조상이 와가 고맙다고 흥감해서 막 내 자손들 내 후손들 만나면 반갑다고 우는 사람 있고, 이번에는 추석인가 설인가 들어도 잊어버렸다. 우리 신도들이 그러더라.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 막 흐느끼면서 눈물이 나더란다. 아무리 소리 안 내고 울락해도 스님 들을까봐 옆에 사람 들을까봐 자기도 모르게 캐지들 않거나 너무나 기분 좋더란다. 조상이 실리가 우는 거야. 염불 소리 듣고 조치를 참 파티해주지. 그러니까 우는 사람들 더러 많다. 사람들이 우리 집 와가 이야기 안 하나. 산왕사 신도님들이. 나는 눈물 나대요. 그래서 나는요 오늘 아예 제도 지내기 전에 법다가 절하니까네 막 울더라. 벌써 조상이 먼저 와가 계시잖아. 울더라. 진작 이래 할 거로. 진작 절에서 지낼 거로. 그 내가 이랬지. 그때는 우리 산왕사 절도 안 지었는데 그러니까 언니 딴 절에 가가라도 지낼 거로. 몰랐다 하는 게라. 내가 이랬다. 우리 스님들만큼 염불 잘해주나 이랬다. <laughs> 다 잘해준다. 어느 스님들도 다 잘해주시지. 내가 농담으로 그랬다 이 말이지. 농담으로. 그래서 아까 피디님 뭐라 했나 뭐가 붙는다 한다 했나.
안 좋은 영가가.
아따 니게 미 씨발. 그러면 내 조상은 그러면은 명품이고 너무 조상은 그러면 씨발 스푼까지도 안 돼가 너무 영가가 씨발 내 조상한테 붙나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런 게 어딨노? 피디님 그리 생각 안 드나?
맞습니다.
맞지? 아이고 니게미 이런 거 보고 씨발 우리 장국이 니게미 씨발 크는 거야. 욕 안 하라 해도 욕 나오는 거야. 손님들이 씨발 뭐 허리가 빠지도록 조상님 천도 잘해주고 영가 염불 잘해주고 하면 고맙다 클 줄 알아야지. 우리 조상님들로 이렇게 염불로 잘해주시는겨. 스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떤 절에는 합동 제사 이런 거 잘 지내주면 스님들 팁도 준단다. 고향주 팁도 주고. 그래는 못할 값에 왜 아니니 우리 조상님한테 오늘 이 좋은 염불 받고 아이고 어머요 아버님요 오시는겨. 아이고야 그 형님요 내 동생아 다 왔나. 오늘 이 좋은 염불 받고 언니야 오빠야 다 왔나. 이 좋은 염불 받고 좋은 염불 받고 음식 좋은 거 잡숫고 오늘 극락으로 가이세. 이래야 되지. 조상이 왔기 때문에 사람들 막 운다 이가. 우는 거 때린다고 눈물 나는 게 아니대. 조상이 와가 벌써는 좋다고 싫어하면가 눈물 나는 게야. 집에서 절 두 번 하는데 조상이 와가 우나 어대. 울 시간이 어딨노? 대화할 시간이 어딨노? 절 두 번 하고 막 시식 뛰내고 막 앉아가 다 묵고 막 끝이지. 조상이 앉아가 염불 들을 시간이 어딨노? 그래서 그게 아닙니다. 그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 내 조상은 왕이고 너무 조상은 서품까지도 <laughs> 생각 안 하면 그건 못 사는 버릇입니다. 예쁜 마음을 무주세요. 신도님들 아시겠죠? 자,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